자, 저희 이제 본격적으로 읽어나가기 전에 문법 체크를 먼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 접두사에 대해서 학습을 했고요. 이번 시간에는 음, 지말접미사라고 해서 명사나 형용사 뒤에 붙어서 어떤 의미를 만드는, 그리고 뭐 명사인데 형용사를 만드는 그런 역할들을 하는 그런 접미사 부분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빨리어 저희가 경전 보다 보면 좀 자주 접할 수 있는, 자주 만날 수 있는 그 몇 개의 주요한 것들만 제가 일단 소개를 드릴 거고요. 이것 말고도 사실 조금 더 있기는 한데요. 그런 부분들은 조금 더 고급이라던가 조금 더 학습이 좀 나아간 다음에 또 한번 기회가 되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말접미사 부분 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말씀드릴 것은요, 까라던가 이까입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는 명사나 명사 뒤에 붙어서 형용사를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마누사, 마누사, 이게 이제 둘 다 사람을 나타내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 뒤에 이제 마누사 같은 경우는 이까가 붙습니다. 그래서 마누시까가 돼서 사람의 라는 의미를 나타내게 되고요. 그 다음 또 하나의 예로 볼 수 있는 것이 째타스, 째타스라고 해서 마음이죠. 예, 찌따라는 그 단어도 있는데 째타스 뒤에 째타시까 요렇게 돼가지고요. 이것은 마음의 또는 마음에 속하는 이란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들 아비담마 공부하시다 보면 그 심과 심소 할 때 심소 있죠. 그 심소가의 원어가 바로 째타시까입니다. 그리고요. 그 다음 나온 단어가 아비담마에 대해서 만든 단어 아비담마, 아비담미까가 되는데요. 이것은 이제 아비담마에 속하는 이란 의미를 가지게 되고, 이 단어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장, 아가 이제 강화됐죠. 예. 아가 단음, 장, 단음이었다가 이제 장음화된, 강화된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마입니다. 이마는요, 이건 역시도 명사 뒤에 붙어서 형용사를 만드는데요. 안따, 끝이나 마지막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죠. 이 단어 뒤에 이마가 붙어서 안띠마가 되면 끝의 또는 마지막의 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맞자라는 단어가 이제 중간을 나타내는 단어. 이 단어에 이마가 붙으면 맞지마가 돼서 중간의가 됩니다. 저희 이제 중도 할 때 기억나시죠? 맞지마 빠띠빠다. 일단 그때 쓰는 맞지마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소유를 나타내는 지말 접미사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자주 보실 수 있어요.
인이라던가 만뜨 또는 완뜨가 있는데요. 예를 보시면 빠카, 날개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가 있어요. 이것이 인이 붙어서 빠킨이 되면 날개를 가진 것이라는 의미가 되는데요. 날개를 가진 것이기 때문에 새라는 뜻을 가집니다. 빠킨이라는 단어는요. 그 다음에 사사가 있죠. 토끼인데요. 토끼에 인이 붙어서 사신이 되면 토끼를 가진 것. 그래서 달입니다. 예. 예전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인도에서도 달에 토끼가 있다고 봤나 봐요. 예, 그래서 사신 하면 달이라는 의미가 되고요. 다음 단어 하타입니다. 손이죠. 손인데 이것에 인이 붙어서 하틴이 되면 손을 가진 것이라는 의미가 되고 손을 가진 것으로 코끼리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우리나라 그 동요에도 코끼리는 코가 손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도 똑같네요. 그렇죠? 손을 가진 것이 이제 코끼리라는 의미를 <laughs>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사띠이죠. 저희 이제 수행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고 보는 단어죠. 마음 챙김. 한자로 염자를 써서 해석을 하는 그 단어인데요. 이 단어 같은 경우에는 뒤에 만뜨가 붙어서 사띠만뜨라고 하면 마음 챙김을 지닌 자, 마음 챙김을 가진 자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음, 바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행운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이 바가 뒤에는 완뜨가 붙어서 바가반뜨가 되는데요. 바가반뜨는 굉장히 익숙하신 단어죠. 예, 세존을 나타내는 단어인데 세존이라는 의미로 저희가 이제 흔히들 쓰고 있는데요. 이제 바가반뜨 자체의 의미를 풀어보면 행운 가진 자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만뜨라던가 완뜨 또는 인이라는 것이 붙어가지고 소유를 나타내는 경우의 단어들은 굉장히 자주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눈여겨보시면 예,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마야가 있습니다. 마야는 뭐뭐에서 만들어진 또는 뭐뭐로 이루어진 이란 의미를 이제 가지게 돼요. 명사 뒤에 마야가 붙으면요. 그래서 예를 보시면은 마노, 마음이죠. 뜻일자를 써가지고 저희가 이제 하고 하는데요. 어, 마노마야라고 하면 마음에서 만들어진 이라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요, 수반나, 금이죠. 수반나 마야 하면은 뭐 금으로 이루어진, 금에서 만들어진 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추상명사를 만드는 접미사예요. 따와 따가 되겠는데요. 따 이렇게 장음으로 끝난 따는 여성형이고요. 그 다음에 티가 두 개 중복돼서 따가 되는 경우는 중성입니다. 그래서 이 둘 다 이제 이 따나 따가 붙으면요, 추상명사가 돼요. 그래서 보시면 라후, 가벼운이라는 형용사죠. 이 단어에 따가 붙어서 라후따라고 하면 가벼움이라는 명사가 됩니다. 이제 추상명사죠. 그 다음에 아니짜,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단어죠. 무상한입니다. 이 단어 뒤에도 따가 붙으면 아니짜 따 해서 무상성 또는 뭐 무상함 이런 추상명사가 되겠고요. 그 다음 단어 슈냐입니다. 예. 아유, 제가 산스크리트 발음을 해버렸네요. 순냐입니다. <laughs> 네, 공안이고요. 순냐따 하시면 이제 공성이에요. 그리고요, 두발라 하면 약한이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두, 저희 지난 시간 접두사 할 때 두 기억나십니까? 나쁜이라던가 뭐, 뭐 잘 못하는 뭐 이런 의미를 가질 때 두가 있었죠. 그래서 발라가 힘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힘이 약하다라는 의미를 그래서 가집니다. 두발라는. 그리고 이 뒤에 중성명사를 쓰는 따가 붙으면 두발라따라고 해서 약한이라는 의미의 중성 추상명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요 다섯 개 정도를 여러분들한테 지말접미사 소개를 드렸습니다. 예, 이 정도만 일단은 좀 파악하고 계셔도 나중에 단어 나왔을 때, 어, 특히 이제 추상명사 만드는 것 같은 경우에는 사전에 잘 나오지 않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요. 그런 것들을 좀 자, 잘 봐두시면은 나중에 문장 보실 때 훨씬 수월하실 겁니다. 그리고 예, 여기 있는 것들은 다 외우셔야 될 것 같아요. 일 번에서 오 번까지 정도는 다 외워두시는 것이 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마지막 시간 문법 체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